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라비입니다. 오늘의 주제 같은 경우에는 이겁니다. 제가 신제품 소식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SHFiguarts 가면라이더 세이버와 블레이즈가 이렇게 또 발매를 한다고 합니다. 요즘 뭐 방영하고 있는 만큼 그만큼 좀 더 많은 푸시를 주고 있다는 게 뭐 사실이긴 합니다. 뭐 울트라맨 Z도 그랬고 이제 세이버도 그렇지만 이제 거의 초반부에 등장했던 주인공 캐릭터들은 굉장히 싼 값에 SH 피규어츠가 등장을 합니다. 그래서 가장 먼저 세이버를 한번 살펴봐야겠죠. 자, 일단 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역시 저 이펙트 파츠, 여럿 많이 쓰이는 그 파츠죠. 바로 요겁니다. 혼 effect Burning Flame이라는 이펙트 파츠를 이렇게 또 샘플 이미지에다가 적용을 했더라고요. 또 여럿 쓰일 것 같습니다. 정말 하나 있으면은 액션 포즈 취할 때, 뭐 피규어 같은 거 액션 포즈 취할 때 참 용이하게 쓰는 것 같아요. 정말 다행입니다. 역시 요즘에 나오는 SHFiguarts 시리즈가 대부분 다 원작에 맞게끔 잘 나오기 때문에 뭐랄까 이렇다 할 만한 불만 요소는 많이 없어요. 그 프로포션 면에서만큼은, 다만 이제 제가 신제품 소식 때도 계속해서 언급을 했었습니다만 일단은 저 원더 라이드북 쪽에 들어가 있는 그림이 없다 라는 게 가장 큰 아쉬움입니다. 이제는 스티커 정도는 넣어줘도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. 뭐 제로원 때도 그랬고 지오 때도 그랬고, 지오 때가 가장 심했죠 사실상. 지오 때도 그랬고, 이제 뭐 그나마 이제 빌드 때는 뭐 풀 보틀 자체가 다 클리어 파츠로 다 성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으니까 말이죠. 아, 이게 너무나도 아쉽더라고요. 역시 이 세이버는 그 동화책이라는 그 컨셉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내부에 이렇게 그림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 이게 기본 폼일 때는 그나마 좀 나아요. 기본 폼일 때는 나은데 이제 점차 이제 2책, 3책으로 이제 강화가 될 텐데 그 친구들 때 나오는 그 그림 자체가 되게 멋있잖아요. 이번에 가면라이더 블레이즈 판타지스타 라이온을 봤을 때도 그게 되게 멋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나중에도 얘네들이 분명히 이 소체를 사용을 해서 지금 현재 나온 3책이 블레이즈밖에 없지만 블레이즈를 통한 또 다른 이 폼들을 다 낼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적어도 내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자, 그래서 뒷모습을 보게 되면은 그래도 이 우리 눈동자 땡글땡글한 거 이거 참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뒤쪽으로 쭉 따라서 가게 되면은 로브 같은 경우도 일단 연질 파츠로 되어 있긴 합니다만 나름의 주름 포인트 같은 것도 잘 살려놓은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원래라면 이제 천 같은 재질로 해놨으면 정말 좋았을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만 어쩔 수가 없죠. 가격이 싼 만큼 그렇게까지 해주기에는 너무나도 힘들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.
자, 그래도 얼굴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. 얼굴 정면만 보더라도 세이버다 라는 것을 확실하게 느낄 수가 있겠고요. 위쪽 같은 경우는 클리어 파츠를 꽤 많이 쓴 것 같다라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. 네, 고글 같은 경우도 일단 클리어 파츠 꽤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세이버의 얼굴 자체가 이렇게 턱이 살짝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잖아요. 이런 면도 잘 살려놓은 것 같아요. 빌드 같은 경우는 여기 턱이 되게 이렇게 일자였던 반면에 세이버는 이렇게 뾰족하게 내려오는 이런 포인트가 아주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성검 소드라이버 같은 경우도 일단은 엠블럼 같은 경우는 전부 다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겠고, 이제 로고 부분만 금색으로 도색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이제 요 라인 부분, 이 도색하는 요 라인 부분 같은 경우도 꽤나 예쁘다. 근데 여기는 그 클리어 파츠로 일단 한번 붉은색 클리어 파츠로 위를 한번 덧댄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아마 덧대줬으면 훨씬 더 성검 소드라이버가 멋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. 내부에 이런 몰드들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몰드들을 채우기 위해서는 하나 그래도 덧대는 게 낫지 않았을까라고, 그렇게 판단이 되네요. 그리고 이제 화염검 열화의 후면부를 보게 되면은 여기도 몰드가 잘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지금 시사해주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뭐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죠. 자, 그럼 이번에는 블레이즈입니다. 블레이즈 같은 경우도 요 파츠, 요 레드죠. 얘는 레드인데 이제 블루 컬러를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야, 참 다양하게 쓰여요. 대단하죠. 블레이즈 같은 경우는 사실상 약간은 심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중앙 쪽으로 많이 틀이 잡혀있는 라이더였다 보니까 양 어깨 쪽으로는 조금 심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얼굴을 봤을 때 이 오른쪽 사이드는 이렇게 휙 하고 올라와 있는 모습이 좋기는 한데 왼쪽을 보게 되니까 되게 조금 심심한 모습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에 판타지스타 라이온이 됐을 때도 뭔가 이렇게 다 쫙쫙 양갈래로 전부 다 펴져 있는 이런 모습들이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. 그래서 더더욱이 삼책 강화가 훨씬 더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. 얼른 본편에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블레이즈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중앙에만 자리를 하고 있었던 친구이다 보니까 뒤쪽으로 머플러가 두 개가 나와 있죠. 이제 이 머플러 두 장이 이제 양 어깨에다가 삼책 됐을 때 얼마나 더 멋있음을 보여줄지 그 부분이 가장 기대가 됩니다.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수세검 나가레, 수세검 나가레 같은 경우도 이쪽도 클리어 파츠 그대로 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쪽 푸른색 부분, 이 푸른색 부분은 클리어 파츠 써서 내부가 보이게끔 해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좀 더 볼 수 있는 게 나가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손 포즈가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변신 포즈 할 때 이런 포즈를 하면서 뭐 이렇게 했었죠. 예, 그런 포즈를 위해서 이렇게 또 넣어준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조금 야, 얘네들 진짜 상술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여기입니다. 그 예전에 여러분들 가면라이더 제로원 때도 그랬어요. 제로원을 샀을 때 여기에는 무장이 없어요. 네, 아무것도 없죠. 그냥 무장손만 있어요. 제로원 소체에다가. 근데 2호 라이더였던 발칸을 구매하게 되면은 이렇게 아타셰 칼리버를 넣어주었었습니다. 야, 이거 그냥 뭐 엄청난 거죠. 예전 지오 때라던가 그 전작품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팔았어요. 바이크, 그러니까 혼의 판정을 해가지고 뭐 바이크랑 이제 무기랑 같이 넣어주는 그런 상술을 펼쳤었는데, 그게 이제 조금 많은 팬분들에게 반발을 사다 보니까 아예 그냥 이제는 2호 라이더를 최대한 빨리 내서 그 안쪽에다가 옵션 파츠를 넣어주겠다라는 식으로 현재 변경이 됐죠. 그래서인지 이번 세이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가 됐습니다. 일단 수세검 나가레가 있는 것은 그대로입니다. 예, 원래 뭐 당연스럽게 들어가야 되는 무장이기 때문에. 하지만 이제 발도할 때 쓰는 이 조그마한 칼들 있죠. 이 이미지를 보시게 되면은 확실하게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착용하는, 예, 내부에 착하고 껴놓은 상태의 그 성검 소드라이버는 블레이즈 쪽에 들어간다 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요 두 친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라이더 킥을 쓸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나름 또 코노 아시데 라이다 키쿠라고 적혀있는 그런 문자들도 확실하게 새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기사도라는 느낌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컷이 나와 있는 것 같은데, 야, 이거는 진짜 잘 찍었네요. 이런 컨셉 아주 좋습니다. 근데 원래 이렇게 양손으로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양손으로 못 쥐니까 그냥 이렇게 한 손으로 쥐어놓은 건가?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기도 하고요. 이렇게 양손으로 쥐어야지 그 뭐랄까 기사도라는 그 뽕이 차는데 말이죠. 자, 그리고 이제 마무리 이미지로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는 아마 이 두 친구 살 것 같아요. 거의 뭐 찍먹 수준으로 될 것 같긴 한데, 나중에 이제 뭐 제로원도 지금 현재 그렇긴 합니다만, 제로원도 원래 찍먹으로 이 두 친구 샀다가 지금 이제 샤이닝 어설트 4까지 구매를 했죠. 더군다나 이제 뭐 메탈 클러스터 4까지 나오면 그것도 살 것 같은데, 아마 세이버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정말 이번 세이버 같은 경우에는 SH 피규어츠도 깔끔하게 예쁘게 잘 뽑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 마쳐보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여러분, 차오! 안녕!